시간을 이동하면 공간은 그대로지만 관계는 바뀔 수밖에 없다. 우리가 일상에서 여행을 떠나는 것은 공간을 바꿈으로써 관계를 변화시키는 것일 수 있다. 영화와는 그 반대의 경우이지만 본질은 같다. 물론 여행을 떠나서 관계를 전혀 맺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만약 새로운 관계 속으로 나아가는 장기간의 여행 혹은 이주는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만 한다. 홀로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이다. 공간과 관계의 변화가 삶을 변화시킨다. 영화는 그 삶의 변화를 새로운 인연과의 사랑으로 설명한다. 낯선 시간과 공간 속에서 만나는 새로운 인물은 나를 알지 못한다. 전혀. 물론 나 또한 상대를 전혀 알지 못한다. 서로가 서로에게 미지의 세계이다. 인간은 이 미지의 세계에 대한 호기심과 궁금증을 가진다. 낯선 환경에서 처음 만난 존재는 아주 중요하다. 내가 그 세상을 이해하는 눈과 귀가 되었기 때문이다. 이건 세상에 처음 태어난 아기가 엄마라는 첫 번째 관계를 통해서 세상을 보는 것과 같다. 엄마와 아기의 관계는 아주 밀접하다. 이처럼 새로운 세계에서 처음 맺는 관계가 바로 이러하다.